오늘은 미도의 다이버 컬렉션을 대표하는 오션스타 육백 크로노미터와 이백 씨를 함께 알아보려 하는데요. 미도를 대표하는 모델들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중 국내에서 미도라는 브랜드를 알리는 데 크게 공헌했던 컬렉션이 저는 이 오션스타 컬렉션이라 생각하는데, 육 년 전쯤에 기존 오션스타에서 새롭게 리뉴얼된 캡틴 모델이 나왔을 때 당시엔 십만이 안 되던 시계 카페에서 잘생긴 다이버가 나왔다고 한동안 이슈였던 기억이 나네요. 아마 이 캡틴 모델이 나온 이후부터 애호가들 사이에서 미도의 입지가 조금씩 단단해진 것 같은데, 저도 처음으로 거금을 들여 구매했던 기계시계가 오션스타 캡틴이었어서 지금 이 모델들을 보고 있자니 뭔가 좀 감회가 새로운데요. 캡틴이 나온 지 육 년 정도 지났는데 그간 트리뷰트나 지엠티, 크로노그래프와 크로노미터에 이르기까지 컬렉션을 다양하게 구성한 걸 보면 미도 내에서도 상당히 존중받고 있음을 엿볼 수 있고요. 캡틴 이후에 트리뷰트도 리뷰를 했었는데 이번 오션스타 모델들에는 어떤 힘을 실어줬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캡틴과 기능적인 스펙을 공유하는 오션스타 이백 씨는 많은 이들이 추구하던 세라믹 베젤과 좀 더 시원시원한 다이얼로 새롭게 변했는데요. 인덱스는 기존 바 인덱스에서 도트 인덱스로 변하였고, 다이얼의 베이스는 vertical sunray 다이얼을 대신해서 웨이브 패턴이 돋보이는 무광 다이얼로 변했네요. sunray 다이얼이 주는 블링함이 부재여서 기존 모델보다 존재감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바탕을 채우는 패턴의 존재감이 뚜렷해서인지 오히려 다이얼에 더 집중되는 느낌이고요. 빛을 제대로 맞으면 입체감이 더 뚜렷해지는데 이 부분은 제가 촬영을 위해 세팅해놓은 인위적인 조명보다 실외의 자연광에서 더욱 힘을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 모델은 총 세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제가 선호하는 무채색 계열의 그레이와 청량감 있는 블루, 그리고 현재 리뷰 중인 그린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그린 같은 경우는 완전 초록이라기보다는 약간 톤 다운된 채도이고요. 양면 무반사 코팅 때문에 각도에 따라서 푸른빛이 좀 더해져서 더 진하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존재감 있는 컬러가 취향이신 분들에게는 긍정적으로 다가갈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베젤의 색상이 오히려 더 마음에 들어서 이 베젤 색상을 다이얼로 가져왔으면 어땠을까란 궁금증이 좀 생기네요. 생각해보니 처음 봤을 때 베젤과 다이얼이 동일한 색상인 줄 알았는데 베젤 쪽이 조금 더 어둡게 톤 다운된 색상이고요. 무채색을 좋아하는 제 취향에서는 그레이 색상에 좀 더 마음이 가는 것 같네요.
베젤은 경쾌한 클릭감을 제공하는 육십 클릭 coin edge bezel이 자리잡고 있는데 아무래도 삼십 초 단위로 포지셔닝 할 수 있는 백이십 클릭보다 클릭의 횟수가 줄고 클릭마다 넘어가는 구간이 넓어졌기에 상대적으로 쾌적한 회전감을 느낄 수 있고요. 폰트도 기존 모델보다 훨씬 터프하게 변하였고 열두 시의 기준점은 기존 스퀘어에서 트라이앵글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선호할 점은 베젤의 소재가 기존 알루미늄에서 세라믹으로 바뀐 점인데요. 세라믹의 장점은 모두 아시겠지만 일단 흠집에 강하고 어떤 시계든 블링함을 첨가해준다는 점인데, 블링함은 둘째치고 일단 흠집과 찍힘에 대한 부담이 현저히 줄기에 현재 시계 카테고리에서는 필수시되는 소재인데요. 제 취향에서는 블링함보다 매트한 느낌을 더 선호하기에 무광 세라믹이나 오히려 알루미늄을 더 선호하지만 저같이 특이 취향이 아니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업그레이드라 생각이 되고요. 베젤에 세라믹이 사용된 이후로 이 모델의 이름이 오션스타 이백 씨라고 합니다. C가 세라믹의 C고 이백이 이백 미터 방수의 이백이라고 하네요. 무튼 다시 다이얼로 와서 오션스타의 대표 특징이라 할 수 있는 핸즈는 가운데가 비어있는 스켈레톤 디자인인데요. 시침과 분침 그리고 초침 끝에는 루미노바 도료가 발려있고 당연히 도트 index에도 동일한 도료가 도포되어 있는데 계속 이 인덱스를 보고 있으니 기존 바 index보다 소유하는 영역이 줄어선지 다이얼의 여백이 좀 생긴 것 같네요. 세 시 방향의 day date가 여백을 좀 채워주려 하는데 전체적으로 꽉 찬 느낌보다 약간 공백이 있는 그런 느낌이죠. 기존 모델의 정갈한 느낌 대신 좀 더 시원한 스포티함을 표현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케이스는 대부분이 brushed로 되어 있지만 lug나 크라운 가드의 가장자리에 유광 부분을 추가함으로써 보편화적인 디자인에 디테일을 추가한 게 보여지고요. 크라운의 끝까지 가드가 뻗어있는 점은 그 역할을 충실히 할 것 같네요. 그리고 bracelet의 디자인도 조금 바뀌었는데 기존에는 전체 brushed로 마감된 반면 이백 씨는 중앙 링크 부분만 폴리싱으로 되어 있고요. 베젤이 세라믹으로 바뀌면서 블링함이 더해졌기에 거기에 맞는 조화로운 변화라 보여지고, 무브먼트는 팔십 시간의 넉넉한 power reserve를 제공하는 칼리버 팔십이 탑재되었고 케이스백에는 오션스타의 상징인 불가사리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이나 디자인 쪽으로 기존 모델과 겹치는 부분도 존재하지만 이전 모델에서 부재되어 아쉬웠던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함으로써 더욱 모던함을 추구하려는 모습이 보이고요. 건축물에서 영감을 받는 미도의 슬로건상 이 오션스타 이백 씨는 지브롤터 해협의 등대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이제 오션스타의 큰형인 육백 크로노미터를 살펴보면 미도의 대표 색상이 초침과 다이얼의 포인트로 들어간 점 빼고는 전체적으로 비슷한 실루엣이지만 무브먼트와 베젤, 방수와 사이즈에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먼저 무브먼트는 이백 씨에 탑재된 동일 무브먼트가 아닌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고 거기에 실리콘 밸런스 스프링이 사용된 칼리버 팔십, 씨오에스씨, 에스아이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시계의 오차율이 얼마나 적은가를 기준짓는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고 그 적은 오차율을 유지할 수 있게끔 오차를 일으키는 주범인 자성의 영향을 줄이기 위해 실리콘 밸런스 스프링이 사용된 무브먼트이고요. 기존 칼리버 팔십도 캡틴 모델을 착용할 때 만족하면서 착용했기에 보다 안정적인 기술이 추가된 이 무브먼트는 베젤과 함께 신뢰감을 주는 점이라 생각이 드네요. 베젤은 이백 씨와 동일한 육십 클릭 세라믹 베젤이지만 이백 씨보다 세 배가량 높은 방수 기능을 가졌기에 실제 다이빙 시 잠수 시간의 정확성이 대두되는 만큼 베젤이 타이로 돌아가는 일을 방지하기 위해 베젤을 눌러야지만 회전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백이나 삼백도 깊은 곳이지만 거기에 두 배가 넘는 수심까지 들어가게 되면 입수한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를 정확히 캐치해야 하는데, 만약 그 깊은 곳에서 베젤이 타이로 돌아가 입수 시간을 모르게 된다면 매우 절망적이겠죠. 그리고 케이스 측면에 위치한 헬륨 밸브 장치 또한 수면으로 올라올 때 감압을 위한 장치로 실제 다이빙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시계임을 다시 한번 엿볼 수 있고, 이백 씨와 다르게 베젤에도 야광이 도포되어 있는데 깊은 수심에서 뚜렷한 시인성을 위해 grade X 등급의 슈퍼 루미노바 도료가 도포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표현이 잘 안되는데 진짜 밝더라고요. 무튼 육백 미터의 방수를 지원함에도 사이즈는 이백 씨와 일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두께가 좀 더 두껍고 실착했을 때 묵직함도 진하게 느껴졌는데요. 케이스와 bracelet의 디자인은 유사하지만 또 높은 방수 기능의 모델인 만큼 두께에서 오는 묵직함이 착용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네요. 다이얼과 베젤은 깊은 바다를 연출한 듯한 어두운 채도로 되어 있고, 데이트 창은 다이얼 색감에 동화되게끔 튀지 않게 해줘서 조금 더 통일감이 느껴지는데요. 사이즈가 더 커지고 day-date에서 데이트만 지원하기에 다이얼의 여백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사이즈에 비례하게 쭉 뻗은 핸즈들 덕분에 생각보다 여백이 느껴지지 않아서 좀 다행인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 두 모델들은 같은 기능의 시계지만 실제 다이빙할 일이 적은 우리들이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실질적으로 착용할 때의 사이즈나 디자인, 그리고 오차에 민감하신 분들은 무브먼트에 중점을 둘 것 같은데요. 두 모델 모두 비슷하면서 다르기에 자신이 우선시해 두는 기준이 무엇인지 고려하시고 직접 육안으로 확인해 보시는 게 선택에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곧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다가오는데 주변에 시계 좋아하는 친구, 연인들이 있다면 선물 리스트에 올려둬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오션스타 육백 Chronometer 모델에는 나토 스타일의 패브릭 스트랩이 포함된 스페셜 에디션이 있어서 줄질이 취미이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리뷰는 다시 밀리터리 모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